아, 왠지 망할 것 같은데. 선생님, 선생님, 저, 선생님, 저기요. 네. 아니, 아, 됐다 됐다. 아, 됐다. 어, 꺼졌네. 아, 이거 왜 꺼지는 거야 이게? 어? 없네. 가스가 왔습니다. 됐어. 아, 좋아 좋아. 음. 어? 이거 뭔가 그 소금 아저씨 <laughs> 이 느낌 나는데? 아무튼. 근데? 아니, 내가 봤던 건 이- 이렇지 않았는데. 그래서 뭐 설탕을 넣고 이거를 할 필요 없이 망했는데? 아니, <laughs> 이게 뭐야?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? 아니, 설탕이랑 소다가 들어갔는데 왜 아무런 냄새가 안 나는 거야? 신기하네. 밖에 차 좀 빼주세요! 빵빵대네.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. 나 알 것 같아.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, 알 것 같아. 굳었겠지? 야, 굳었지? 응, 굳었어. 됐어. 이 정도면 됐지 뭐. 이 정도면 됐겠지? 아! 아, 안 돼. 미안해.
딱따구리, 딱따구리. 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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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지. 살아남았어. 난 살아남았다. 진짜 깜짝 놀랐네. 와, 성공했어요.
야!
우와! 안 돼! 어? 실패했다. 별 끝, 끝 쪼가리가 떨어졌어요. 젓가락 짝짝이라고? <clears throat> 야, 맞네. 젓가락 짝짝이네. 와, 나 신경도 안 쓰고 있었네. 와. <clears throat>